네, 6.13 지방선거의 최대 격전지 여야가 입을 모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남지사 선거인데요. 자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으로 통하는 김경수 의원을 경남지사 후보로 공천을 했고요. 자유한국당은 김태호 전 경남지사를 추대했습니다. 오늘 추대 결의식까지 가졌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김태호 전 경남지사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여보세요. 예, 김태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네 2016년 20대 총선 때 불출마 선언을 하시고 나서 2년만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2년 만에 복귀 심경부터좀 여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너무 무겁습니다. 마음이 네. 무겁고 뭐제 심정은 눈을 가리고. 이 벼랑을 뛰어내리는 그런 기분입니다. <laughs> 아니, 출마도, 출마하셔야 되는데, 벼랑 뛰어내려는데, 이렇게 표현하시면. 그 정도로, 네. 우리 지금 경남의 상황이 음. 녹록지 않다. 음. 어, 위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정도로 위기감을 많이 느끼세요? 그렇습니다. 네. 어, 그 정도로 이렇게 제가 추대를 받았지만, 네. 어, 경남이 지금 실제 마지막 그도 보수에, 보루라고 그 할수 있는데 네. 그게 흔들리고 있고 무너지고 있다는데 대한 위기가 음. 굉장히 강하다. 음. 아마 그게 반증이 여러 가지로 전체 그 의지를 모아서 예. 어, 김태호 좀 나가라라는 음. <laughs> 그런 의지로 이렇게 모아졌는데. 네. 이, 이 복귀의 이 과정이 음. 험난한 길이 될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지금 상황이 안 좋다고 보고 계시는데, 그러면 출마 요청을 받으시고 고민이 많으셨겠어요? 사실 많았습니다. 좀더 불출마 이후에, 네. 개인적 그뭐 성찰과 또 공부에, 네. 배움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아직도 미진한 부분이 많은데, 음. 어, 이런 어려움 속에서 그런 요청을 받았을 때, 네네. 갈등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또 정치라는 게, 음흠. 명분과 또그 가치가, 아니면은 네. 또, 또 죽는 줄 알면서 또 가는 게 정치가 아닌가, 저는 예. 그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지금 그 2년 전에 이제 불출마 말씀을 잠깐 하셨으니까 그때로 돌아가서 예. 그때 이제 그 새누리당이었죠. 최고위원도 맡고 계시다가 사퇴를 하시고 또 불출마 선언을 하시고 근데 사실 이제 그때 좀 흥, 러니까 아주 아, 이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구나라고 이제 사실 잘알려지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네. 요즘 그 2년 전은왜 그러셨는지, 그리고 그러면 2년 후에 지금 다시 출마를 결심하신 것은 어떤 변화가 있었기 때문인지 이걸 좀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은 제가 거의 군수도 최연소고, 네. 또 도지사도 최연소, 음. 최연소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달려왔는데요. 네. 정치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그 겉은 화려하지만은 음. 김태호 속은 텅 비어 가는구나. 네. 입으로 하는 국민을 위한다 이런 말이 어떻게 보면 진실이 당기지 않... 계속 이렇게 진실이... 진실하고 거리가 멀어지 가는구나. 네. 스스로 지쳐있다는 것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런 상태로 계속 정치를 하는 것은 음. 국민을 기만하는 거다. 네. 그래서 정말 저 자신을 돌아보고 한번더 공부해보고 음. 어, 그때 다시 한번 돌아올지를 판단하겠다라고 네. 그때 불출마 선언을 했고요 음... 대개 불출마 선언을 할때 공천 시점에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정치적 해석을 어, 분분한 해석을 낳기 싫어서 네. 저는 총선 한 (1년) 가까이 전에 네, 네, 네. 아예 일찍 불출마 선언을 음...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 예. 실제 이번도 그 어, 전혀 그 준비 되지도 않았고 네. 어, 나선다는 생각 자체도 실제 없었습니다. 어흠. 아, 없었지만 네. 이미 당이 이렇게 이제 어려워지고 또 경남 도내 의원님들과 지도부의 네. 지도부에 그런 요구를 음. 어참그 비켜가기는 힘들겠다. 네. 아 어, 누군가는 감당해야 된다면 은어 음. 결국에 그 어, 맞이할 수밖에 없겠다. 네. 아 그래서. 저는 뭐 모든 걸한번 바쳐서. 네네. 또 당이 어려울 때 역할을 하는 게또 음. 선당 후사의 자세로 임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까 뭐 2년 전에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좀 정치적 에너지가 소진이 됐다. 이제 스스로 이렇게 네네. 느끼셨다라는 건데. 그럼 어떻게 많이 충전이 되신 겁니까? 주사님? 어, 조그마한뭐 엔진 하나는 생긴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알겠습니다. 웃음> 본격적으로. 네. 그, 지역민들하고는 좀 그, 얘기 나눠보셨어요? 뭐라고들 하시던가요? 다들 참걱정이태산이고 네. 어, 특히 우리 한국당에 대한 기대에 많이 못 미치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아, 어떤 말씀이세요, 그 말씀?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수가 위기로 가는 데는 좌업자득이다. 아, 예, 예. 어, 우리가 음. 결과적으로 그렇게 가도록 한 것이고, 음흠. 또이제 그런 일이 있었으면은 좀더 치열하게 네. 자기반성과 그런 혁신의 과정들이 좀 보여줘야 되는데 네. 뭔가 기댈 만한 희망이 아직 좀 부족하다 음. 어, 물론 애쓰는 모습들은 보이지만은 네. 그 보수의 그런 바램들 근절한 음. 보수의 바램들을 담아내기에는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음. 그래서 기대 언덕이 지금 없다. 네. 그게 대해서 많이 좀 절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씀을 하시니까 지금 사실 홍준표 대표 관련 질문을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laughs> 지금 홍준표 대표의 당 대표로서의 캐릭터나 이미지가 과연 선거에 도움이 될지도 궁금하고요. 또한 가지는 그 전임 경남 지사 아닙니까? 홍준표 대표는. 예. 자, 그 홍준표 전임 지사의 그이 경력이 후광일까요? 아니면 그림자일까요? 이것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laughs> 그다어뭐 그 역대 대통령 마찬가지고 네. 아 그분 그분의 그공과에 저는 있다고 봅니다 네. 장점도 있고 또 그분들이 깔아놓은 그 활주로 위에서또 네. 우리가 비행기를 띄울 수 있는 건데 네. 그뭐 장단점 이 있는 거고 또홍 대표님께서도 또그이그 그 새로운 정부의 초기에 네. 또 나름대로 그 고심과 그 아픔도 많을 걸로 저는 어, 어, 보고 있습니다. 네. 보고 있고, 음. 어, 어쨌든 이번 지방선거는 뭐 누구의 잘못을 떠나서, 네. 어쨌든 하나로 좀 모여서 새로의 음. 보수 위기를 좀 극복하는 음. 에너지로 음. 음. 이렇게 다 모아져야 될것 같아요. 네. 오늘 그지선님께서뭐당안팎인 올드보이라는 평가가 나오니까 오늘 스스로 경남의 오랜 친구 올드보이 김태호입니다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셨는데 뭐 <laughs> 예. 근데 올드보이에 대해서는 뭐몇줄 여쭐... 엿주지 않겠고요. 다만, 이거는 좀 여쭤봐야 될것 같습니다. 이제, 올드 이슈가 부활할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냐. 그 지사님의 출마로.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명박 정부 때 총리로 이제 지명이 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도 사실 아주 특수한 인연이 있는 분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네. 또, 박근혜 정부에서도 이제 집권여당의 최고위원까지 지내셨기 때문에, 네. 결국은 지금 지사님이 말씀하셨던 경상남도 어떤 주민들의 어떤 민심 이반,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또 이야기가 선거 과정에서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느냐. 예, 예. 어떻게 대답을 해주시겠습니까, 만약 이런 문제가 나오면면 아, 그, 뭐, 지금 많은 문제가 나오고 있지만은, 네. 음, 결과적으로 저도 그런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다고 봅니다. 네. 아, 자유로울 수는 없고, 음. 모두의 책임이다. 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예. 너무 이제 가슴이 아픕니다, 솔직히. 음, 음. 제가 불출마 이후에 또 해외에 있고 어, 공부 중에 이런 탄핵 사태도 있었지만은. 예, 예. 그러한 부분도 제가 당시 새누리당 최고위원으로 있으면서 음. 좀더그 주인의식을 가지고 음. 좀더 국가관을 가지고 제대로 국정 운영에 보태겠다는 그런 공심이 있었다면은. 예. 이런 일이 안올 수도 있었는데. 음흠. 그 돌아보니까. 제 욕심이 항상 좀 왔었구나. 아, 네. <laughs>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음. 이 책임으로부터 저도 자유로울 수는 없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네네. 또 한때 이명박 그 정부에서 저를 총리 후보로 네. 또 이렇게 낙점시켜 줬고 또 제가 그때 공부가 될 돼서 또 낙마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네. 어, 그런 그 인연으로 보면 은 음. 어, 지금의 결과가 참으로 어, 아프다는 그런 음. 말씀밖에 드릴 게 없네요. 알겠습니다. 아, 어. 지금 이제 민주당 후보는 김경수 의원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사실 이제 두 분은 네. 특별한 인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2012년은 월전 그 19대 총선 때 경남 김해을에서맞붙은 적이 있었고 네. 그때 이제 지선님께서 약4% 포인트 차 득표율 5,200여 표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제 이기셨는데요. 네. 자, 상대당 후보인 김경수 의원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굉장히 합리적이고, 네. 어, 굉장히 차분하고, 음. 또, 외모도 또 아주 뭐 수리합니다. <웃음> 네. <웃음> 어, 진짜 만만치 않은, 네. 어, 친구인데, 음. 또, 참, 이렇게 붙 든다는 도지사 선거에서 또다시, 네. 이틀 매치가 된다는 생각도 못 해봤는데, 네. <laughs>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지난번 선거보다. 그 19대 총선보다? 예, 더 어렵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점이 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하셨던 그 민심 위반 이 문제가 가장 큰겁니요 그렇죠. 어, 우리 뭐 당에 대한 그그 네. 그 평가, 음. 아, 보수의 어떤 결집, 네. 어떤 중심의 부재 음. 아, 이런 부분들이 어, 좀 우려스럽습니다만은 그래도 경남만은 네. 그래도 그 지켜야 된다. 음. 그, 보수의 지형이 지금 거의 다허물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운동장이 진보나 또는 뭐 자파라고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은, 어, 이제 기울어져 있는데, 음. 보수가 너무 몰락해도 국가의 불행이거든요 예, 예. 어, 그래서 균형감각을 찾아야 되는데, 경남만이라도 음. 네. 꼭 이번에 지켜서 음. 새로운 보수의 어떤 희망의 터가 좀 되도록 음흠. 간절하게 저는 이렇게 부탁하고, <laughs> 호소할 겁니다. 그럼 <laughs> 지금 뭐그 지사님이 강조해 주신 대로 경남 지사 선거가 결국은 이번 그 지방 선거의 그 백미가 아니겠는가 다들 이렇게 입을 모으는데요. 예. 이거는 뭐 이제 전체 성적표와 직결되는 문제도 있을 것이고 또 홍준표 대표 본인도 사실은 자신의 어떤 대표로서의 명운을 여기에 걸겠다라는 취지의 발언도 한 바가 있었고 예. 부담 안 느끼세요? 그참 그래, 우리 경남 지방 선거가 예. 그 전체 중앙정치에 그런 그 정치적 논리로 이렇게 매몰되는 것 자체는 참 바람직스럽지 못하다. 예. 지금 경남의 그 S t X 성동 조선 등 우리 알토란 같은 우리 경남의 기업들이 네. 지금 거의 뭐 도산 위기에 가 있지 않습니까? 그뭐 일차, 2차 밴드의 그합청 업체들, 그, 합청업체들, 그 예. 가족들 지금 뭐 거의 거의 뭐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음. 이런 구조조정의 방향이라든지. 예. 또, 회생대책이라든지 풀어야 할 과제가 음. 지금 산 적이 있습니다. 그, 이런 문제를, 어, 정말, 그, 이번, 그, 지사 선거 과정에서 네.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음. 또 젊은층의 어떤 가능성 일자리를 어, 회복할 수 있는 이런 음. 아마 그 이슈들이 음. 오히려 중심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 지사님 말씀에서 이미 선거 전력에 나온 것 같은데요. 전국의제, 정치의제로 가면 불리하니까. 지역의지에서 선점을 해야만 성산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재선이 아, 그것도 이제 공학적인 해석이라고 볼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네. 뭐 선거는 또 중앙 정치 논리가 그렇죠. 이렇게 반영될 네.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음, 음. 그렇지만은 지금 당장에 그 행정의 책임자로서 어 임하는 자세는 네. 그 도지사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음흠. 도지사가 됐을 때 지역 현안을 네. 어떻게 풀어가고 어떤 시각로 각도로 이제 바꿔 그 변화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게 음. 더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알겠 누구든. 예. 네, 이제 오늘 이제 첫 출발을 겸해서 이제 인터뷰 모셨고요. 선거점이 본격화되면 다시 한번 인터뷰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끝마쳐야 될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 경남지사 후보로 추대된 김태호 전 경남지사와 함께 했습니다. 예. 명분과 음. 또그 가치가. 네. 면은 또, 죽는 줄 알면서 또 가는 게 정치가 아닌가. 예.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지금 그, 2년 전에 이제 불출마 말씀을 잠깐 하셨으니까, 그때로 돌아가서, 예. 그때 이제 그 새누리당이었죠. 최고위원도 맡고 계시다가 사퇴를 하시고, 예. 또 불출마 선언을 하시고. 근데 사실 이제 그때 좀 그러니까 아주, 아, 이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구나라고 이제 사실 잘 알려지진 않았었거든요. 네, 네. 요즘 그 2년 전은 왜 그러셨는지, 그리고 그러면 2년 후에 지금 다시 출마를 결심하신 것은 어떤 변화가 있었기 때문인지 이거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 사실은 제가 거의 군수도 최연소, 네. 또 도지사도 최연소, 음. 최연소 타이틀을 많이 가지고 달려왔는데요. 네. 정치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그 겉은 화려하지만은 음. 지금 태 속은 텅 비어 가는구나. 음. 네. 그러니까 입으로 하는 국민을 위한다 이런 말이 어떻게 보면 진실이 당기지 않고 계속 이렇게 진실이 진실하고 거리가 멀어지가는구나. 네. 스스로 치출 있다는. 네. 6.13 지방선거의 최대 격전지 여야가 입을 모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남지사 선거인데요. 자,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으로 통하는 김경수 의원을 경남지사 후보로 공천을 했고요. 자유한국당은 김태호 전 경남지사를 추대했습니다. 오늘 추대 결의식까지 가졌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김태호 전 경남지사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여보세요. 예, 김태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네, 반갑습니다. 네네. 2016년 20대 총선 때 불출마 선언을 하시고 나서 2년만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2년만에 복귀 심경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너무 무겁습니다, 마음이. 네. 무겁고. 뭐, 제 심정은 눈을 가리고 이 벼랑을 뛰어내리는 그런 기분입니다. <laughs> 아니, 출마도, 출마하셔야 되는데 벼랑 뛰어내린는데 이렇게 표현하시면. 그 정도로, 네. 우리 지금 경남의 상황이 음. 녹록지 않다, 음. 어, 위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위기감을 많이 느끼세요? 그렇습니다. 음. 어, 그 정도로 이렇게 제가 추대를 받았지만, 네. 어, 경남이 지금 실제 마지막 그도 보수에 음. 네? 그 보르라고 할수 있는데, 네. 그게 흔들리고 있고 무너지고 있다는데 대한 위기가 음흠. 굉장히 강하다. 음. 아마 그게 반증이 그래가지고 전체 그 의지를 모아서 예. 어, 김태호 좀 나가라라는 음. <laughs> 그런 의지로 이렇게 모아졌는데 예. 이, 이 복귀의 이 과정이 음. 험난한 길이 될것 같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렇게까지 지금 상황이 안 좋다고 보고 계시는데 그러면 출마 요청을 받으시고 고민이 많으셨겠어요. 사실 많았습니다. 좀더 불출마 이후에, 개인적 그뭐 성찰과 또 공부에, 네네. 배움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아직도 미진한 부분이 많은데, 어, 이런 어려움 속에서 그런 요청을 받았을 때, 네네. 어, 갈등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음. 또 정치라는 게, 어, 그래서 저는 뭐 모든 걸 한번 바쳐서, 네네. 또 당이 어려울 때 역할을 하는 게, 음. 선당 후사의 자세로 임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년 전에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좀 정치적 에너지가 소진이 됐다, 이제 스스로 이렇게 예, 느끼셨다라는 건데, 그럼 어떻게 많이 충전이 되신 겁니까, 지사님? 어, 조나만한 뭐 엔진 하나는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좀 본격적으로 <laughs> 네. 그 지역민들하고는 좀그 얘기 나눠보셨어요? 뭐라고들 하시던가요? 다들 참걱정이태산이고 특히, 우리 한국당에 대한 기대에 많이 못 미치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어, 어떤 말씀이세요, 그 말씀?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수가 위기로 가는 데는 자업자득이다. 아, 예, 예. 어, 우리가 음. 결과적으로 그렇게 가도록 한 것이고, 음흠. 또 이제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좀더 치열하게 네. 자기 반성과 그런 혁신의 과정들이 좀 보여줘야 되는데, 네. 뭔가 기댈 만한 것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런 상태로 계속 정치를 하는 것은 음. 국민을 기만하는 거다. 네. 그래서 정말 저 자신을 돌아보고 한번더 공부해보고 음. 어, 그때 다시 한번 돌아올지를 판단하겠다라고 네. 그때 불출마 선언을 했고요. 되게 음. 불출마 선언을 할때 공천 시점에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정치적 해석을 어, 분분한 해석을 낳기 싫어서 네. 저는 총선 한1년 가까이 전에 네, 네, 네. 아예 일찍 불출마 선언을 음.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 예. 실제 이번도 어, 전혀 그 준비되지도 않았고 네. 어, 나선다는 생각 자체도 실제 없었습니다 아, 없었지만 네. 이미 당이 이렇게 이제 어려워지고 또 경남도내 의원님들과 지도부에 그런 요구를 음. 어참그 비켜가기는 힘들겠다. 네. 아 어, 누군가는 감당해야 된다면은 음. 어 결국에 그, 그 맞이할 수밖에 없겠다. 네.